이천십구 년도에 어, 삼재가 있죠.
네. 네.
어, 무슨 띠죠, 삼재가?
어, 소띠, 그리고 뱀띠, 닭띠죠.
네. 가장 안 좋은 삼재가 있습니다. 뱀, 뱀띠죠.
있죠? <laughs> 그렇죠. <laughs> 잘 아시네.
네. 이천십구 년도에 뱀띠가 삼재가 아니라는 걸, 어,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
네.
유튜브에 있는, 있으신 분들은 다 알아요.
네.
네. 악삼재라고 하는데 악삼재가 뭔가요, 선생님?
네. 악삼재는 모든 나쁜 음, 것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 악삼재죠.
거는 다. <laughs> 아, 뱀띠분들 이제 이천십구 년도 되게 힘든 이제 삼재를 겪고 계실 텐데, 선생님 이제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악삼재인 뱀띠가 어떤 운을 좀 가지고 있는지, 조금의 희망이라도 있는지 좀 선생님께서 뱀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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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안 좋고 내년보다 후년이 더 안 좋아요.
네. 음, 네.
어. 이제 악삼재들은 뭐냐, 만약에 뭐 직장을 다니는데 누가 줄을 타서 <laughs> 들어온다거나, 어?
네. 네.
의외치, 의외치로 않게 사람한테 뒤통수를 좀 많이 맞는다거나, 어.
음.
또 사람한테 가슴이 아픈 일이 많이 생긴다거나, 어.
음.
그리고 또 사고수, 금전이 안 모아지고.
음. 네. 첫 번째로 서른한 살 뱀띠가 어떤지 좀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.
서른한 살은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.
그래요?
어. 근데 이제 내가 얘기했잖아. 올해보다 내년이 안 좋고 내년보다 후년이 더 안 좋은 형이야.
아, 그래요?
어. 그러면은 올해는 좀 가만히 있어야 돼.
음.
돌다리를 건너가더라도 두들기고 건너가고, 어.
네.
저거를 살까 해도 한 번 더 생각해서 사야 되고, 또 뭘 해야 되지 하면 급하게 할 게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해야 돼.
네.
어.
음.
그래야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편하고 내년보다 후년이 조금 편하고.
음.
근데 편한다 하더라도 금전에 걱정 안 하면은 <laughs> 사람으로 걱정이 되고.
사방이 나를 이렇게 가만두질 않네요.
음.
네.
그때는 좀 막을 건 막아야 돼. 음, 좀 안 좋은 건 안 좋고, 뭐 교회 다니면, 아니 하나님을 믿으면 교회 열심히 다녀서 기도하고, 절에 다니면은 산신각 가서 열심히, 응?
음. 네. 네. 네.
절 좀 하고 빌고.
그리고 또 아무것도 안 믿으시면 또 광주에 계신 수연신궁 선생님께 오셔서 좀 이제 돌다리도 좀 두드려 보라고.
<laughs> 그래도 좋고. <laughs> 그러죠.
네, 선생님이 계신 거 아니겠어요?
좀, 조금 얘기 듣고 피해갈 수 있는 거는 피해야지.
음.
우리가 소나비가 갑자기 오는데 가만히 막고 있어?
네.
피하잖아.
다음은 마흔세 살이에요.
응. 응.
마흔세 살 뱀띠 좀 어떨까요?
마흔세 살은, 하, 그래. 오, <laughs> 참, 말을 못하겠다.
선생님 카 그러시네요.
음, 마흔세 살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너무나 넘쳐.
네.
어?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넘쳐.
네.
마음이 급해. 근데 너무 급해. 어, 그리고 막 하루에 기복이 심해.
음. 음.
어, 그리고 잠자는 거 뭐든지 만사가 짜증스러울 때가 많아. 그러니까 몸으로 조화를 좀 많이 받을 거야.
음. 어, 몸으로요.
음. 어, 그리고 사람하고 대화도 신경이 날카로워서 어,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좀 그럴 때.
다음은 쉰다섯입니다.
쉰다섯은 오십오 세에서 진짜 좀 심하게 얘기하면 될까?
오십오 세 뱀띠. 네.
심하게 얘기해도
해주세요.
음, 진짜 심하게 얘기하면 많이 아파. 아프고 만약에 갑자기 갑자기 병이 들어서 어 진짜 가는 길이 있어도 오는 길이 없을 수도 있어.
아,
그게 제일 심하거든 사실은. 그러니까 갇히는 형국이래. 갇히는 형국.
선생님 정말 심하게 말씀해 주셨어요.
어 진짜
가는 길은 있어도 오는 길은 없다.
없을 수 있어. 음.
아,
왜 갇히는 형국이 든다고. 뱀띠들 올해가 최고 악삼재이고 많이 힘들지언정.
네.
<laughs> 아, 어떡해. 힘내세요 뱀띠들.
네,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편집해 이거.